다 쓰기 어려워서.
여기 100 쓰는 거야?
그건 말해줄 수 없고 해봐.
하지 마, 만지자.
말해줄 수 없고 오늘 배운 대로 한번 해봐.
여기부터 점점점 맞나?
어, 그렇게 해도 돼. 상관없어. 그래서 여기까지 와야겠네. 점점점점 해도.
<laughs> 너무 숫자를 좀 크게 하자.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크게 쓰면 좀 뭔가 그렇잖아.
그렇네. 여기네.
점점점점 길게 하면 돼.
더하기 2.
어.
근데 4는 왜 붙인 거야? 4랑 5는?
그냥 쓰다가 보니까 쓴 거예요. 상관없어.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싹 지우면 되지.
어.
그 다음 점점점 하면 되잖아. 이게 맞지 않아?
어, 어, 멋쟁이.
그치? 더하기 2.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잘못했다. 1, 0, 1, 1, 0, 1, 1, 0, 1, 0, 1, 0.
어, 잘했어.
하고
잘했어요. 그러면 101을 지금 몇 번 더 했어? 101을 몇 번 더 한 셈이야?
100번.
그러면 식 어떻게 쓰면 돼? 100번 더 했대.
마지막 깔끔히 식은
어. 어, 잘하고 있어. 오, 잘하고 있어요. 잘했어요. 박수! 완전 잘했어. 1부터 100까지 합은 이렇게 더하면 된대. 재밌지? 삼각수. 1부터 100까지야. 우와, 신기하다. 우리 시간상 이제 사각수는 다음 시간에 하고, 이거 재밌죠? 삼각수. 재밌었어, 서진아?
사각형은 그럼 더 쉽겠네.
그럼.